육십오 점 구 통과.
이민규 선수는 육십오 점 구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육십오 점 칠 통과.
김민준 선수는 육십오 점 칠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육십이 점 영 통과.
네, 김현우 선수는 육십이 점 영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육십일 점 오 통과.
조민수 선수는 육십일 점 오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 네, 계체량이 끝나신 선수분들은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예, 바로 룰, 이 계체량 끝나자마자 룰 미팅 진행하겠습니다.
칠십 점 삼 통과.
양지호 선수는 칠십 점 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육십구 점 삼 통과.
블랙치코 선수는 육십구 점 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칠십칠 점 영 통과.
여재훈 선수는 칠십칠 점 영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칠십칠 점 영 통과.
김산 선수는 칠십칠 점 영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칠십 점 삼 통과.
오두석 선수는 칠십 점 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칠십 점 일 통과.
신민서 선수는 칠십 점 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육십 점 영 통과.
박진우 선수는 육십 점 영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육십 점 영 통과.
이정현 선수는 육십 점 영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칠십오 점 삼 통과.
네, 박승모 선수는 칠십오 점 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칠십오 점 오 통과.
단디네드 선수는 칠십오 점 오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구십삼 점 일 통과.
우일학 선수는 구십삼 점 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
구십삼 점 칠 통과.
박정민 선수는 구십삼 점 칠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. 네, 이것으로 ARC 공사 대회에 출전하는 모든 선수들의 계체량이 종료되었습니다.